토트넘이 이번 시즌 첫 번째 패배를 기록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토트넘에게는 안 좋은 부분이 있어요. 어떤 게 안 좋냐면 뉴캐슬의 에디 하우 감독이 지난 시즌에 토트넘을 사 대 영으로 이겼던 적이 있죠. 지난 시즌에 삼십삼 라운드에서 뉴캐슬이 토트넘을 사 대 영으로 이겼어요. 요때의 전술과 오늘의 전술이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전술이 뉴캐슬이 토트넘을 맞춤 전략을 들고 나왔거든요. 근데 그 똑같은 맞춤 전략에 토트넘이 오늘 경기도 똑같이 당했다는 게 문제였어요. 어떤 거였냐면 오늘 경기 토트넘이 볼 점유율만 보면요, 삼십사 퍼센트 대 육십육 퍼센트. 분명히 토트넘이 볼 점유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볼 점유가 많을 때 뉴캐슬이 토트넘을 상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을 방해하는 거죠. 근데 이 토트넘의 후방 빌드업을 방해할 때 일단 토트넘이 드라구신, 로메로 요 라인부터 기본적으로 빌드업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비카리오가 볼을 잡았을 때 여기서 이제 뉴캐슬이 어떤 수비를 보여주냐면 이삭이 최전방 공격수에 있어요. 근데 이삭이 앞쪽에 있는 드라구신이나 로메로를 압박하지 않고 살짝 내려가서 비수마를 압박합니다. 그리고 반스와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와요. 그러면서 오히려 측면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토트넘의 센터백들을 막아 세웁니다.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비수마는 이삭이 압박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포로가 좀 가운데로 들어오다 보니까 가운데로 들어오는 이 포로를 기본적으로 마크하기 위해서 어떤 플레이가 나오냐? 조엘링톤이 올라가서 포로를 막 압박합니다. 그리고 기마랑이스가 사르, 메디슨을 롱스태프가 압박을 해요. 그 다음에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갔으니까 우도기가 남잖아요. 그러면 우도기는 리브라멘토 오른쪽 풀백이 높게 올라와서 우도기를 압박합니다. 그 다음에 크라프트, 댄번, 그리고 켈리가 오도베르를 마크하는 이러한 형태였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켈리가 왼쪽 풀백이지만 센터백을 볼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리브라멘토가 올라갔을 때 쓰리백이 되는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토트넘을 일단은 일 대 일로 압박을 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이삭이 내려가면서 비수마의 패스 루트를 막아주고 반스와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센터백을 압박한다는 거예요. 최전방 공격수인 이삭이 오히려 수비형 미드필더인 비수마를 압박하고 좌우 측면에 있는 뭐 반스라던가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드라구신과 로메로를 압박한다. 매우 독특한 압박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난 시즌 삼십삼 라운드 뉴캐슬이 토트넘을 사 대 영으로 이길 때 했었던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에디 하우 감독이 토트넘을 분석할 때, 아, 이렇게 수비형 미드필더를 일단 이삭이 압박을 해주면서 패스 루트를 막으면 토트넘의 비카리오 골키퍼가 볼을 잘 처리하는 골키퍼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미스가 발생을 한다라는 걸 확실히 예측을 해온 거죠. 이 장면은 이삭이 최전방 공격수지만 내려와서 비수마를 압박을 하고 있고요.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로메로, 그리고 반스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드라구신을 압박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드라구신, 로메로, 비수마 모든 선수가 일단 일 대 일로 압박을 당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골킥을 처리할 때 로메로가 비카리오에게 주고 비카리오가 패스를 줘야 되는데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고든이 로메로에게 달려가다가 비카리오에게 패스가 넘어가니까 고든이 비카리오를 압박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비수마도 이삭에게, 그리고 드라구신도 반스에게 압박을 당하니까 순간적으로 비카리오가 줄 수 있는 공간을 못 찾습니다. 그래서 그냥 앞쪽으로 볼을 걷어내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일 대일로 압박을 하고 있으니까 비카리오가 앞으로 패스를 보내줬을 때 이미 내려와서 볼을 받는 선수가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사르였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사르를 올라오고 있는 기마랑이스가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빌드업이 안 되고 또다시 토트넘이 볼을 빼앗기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고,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이삭이 내려와서 비수마를 압박하고 있고요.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가서 로메로, 반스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드라구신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 대 일 대 일로 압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메디슨이 볼을 받으러 내려올 때 메디슨을 막는 선수가 아까 전술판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오늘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였던 롱스태프, 그리고 손흥민을 압박하는 선수는 올라오고 있는 크라프트, 우도기를 압박하는 선수는 오른쪽 풀백인 리브라멘토, 반대편에 이제 포로를 압박하는 선수는 올라오고 있었던 조엘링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메디슨이 볼을 잡았는데 줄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토트넘이 또 볼을 제대로 전개하지 못하고 여기서도 빌드업에 미스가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토트넘의 빌드업 방식이 좀 단순하거든요. 움직임이라던가 선수들이 공간을 창출해주는 이런 유기적인 플레이들이 좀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일 대일로 붙여놓기만 하면 토트넘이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내지 못할 때 볼을 빼앗겨서 문제가 생긴다 라는 걸 뉴캐슬이 너무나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거죠. 전반전과 후반전에 토트넘의 패스미스가 난 위치를 보면요. 전반전의 패스미스 위치인데 전반전에 토트넘이 반을 갈랐을 때 본인들의 지역에서 패스미스가 엄청 많죠. 물론 이 성공한 패스들도 있지만 패스미스가 되게 많아요. 근데 후반전에는 뉴캐슬이 약간 전반전에는 전방 압박을 했지만 후반전엔 일 대 영이다 보니까 좀 내려앉았기 때문에 전방 압박이 안 됐어요, 잘. 그러다 보니까 후반전에는 오히려 토트넘이 패스미스가 나온 위치가 뉴캐슬의 진영에서 공격을 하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전반전과 후반전이 분명히 이 패스미스가 나온 위치가 많이 다르다는 거. 뉴캐슬이 전반전에 전방 압박의 틀을 맞춤 전략으로 들고 나오는 순간 여기서 토트넘이 후방 빌드업을 잘 못했다는 거죠. 어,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어떤 맞춤 전술이었냐. 토트넘이 볼 점유가 많다 보니까 후방에서 빌드업을 할 때도 뉴캐슬이 맞춤 전략을 가지고 왔지만 토트넘이 볼을 가지고 있을 때 공격을 하는 순간 그때도 맞춤 전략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 맞춤 전략이 지난 시즌에 에디 하우 감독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을 파괴할 때의 맞춤 전략과 똑같습니다. 어떤 게 똑같냐면 지난 시즌에 재밌었던 게 있어요. 그 지난 시즌에 그 뉴캐슬이 토트넘을 사 대 영으로 이길 때 선발 라인업에서 요 엘리엇 안데르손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 그러냐? 댄번, 셰어, 크라프트, 머피 포백이었는데 요 엘리엇 안데르센이 토트넘이 공격할 때는 왼쪽으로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왼쪽 윙백처럼 뛰었어요. 그러면서 파이브백이 됐습니다. 중앙 미드필더가 토트넘이 공격을 하는 순간에는 내려가서 풀백을 본다. 이것도 매우 독특한 포인트죠. 오늘 경기도 뉴캐슬이 똑같이 해요. 토트넘이 공격을 할 때 손흥민과 오도베르가 좌우 측면에 넓게 배치가 됩니다. 그러면 그 순간 우도기와 포로 하프 스페이스로 올라오죠. 그러면서 다섯 명의 선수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뭐 메디슨이 올라가면서 우도기가 뒤에 있을 때도 있고 뭐 사르가 올라갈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요 사이 공간에 쓰리톱을 비롯한 뒤쪽에서 두 명의 선수가 올라와서 다섯 명의 공격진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에디하우 감독이 수적으로 토트넘이 여기서 이점을 가져가다 보니까 오늘은 왼쪽 미드필더인 조엘링턴, 아까 보여드렸던 지난 시즌의 선발 라인업에서는 엘리엇 안데르센이 뛰었던 그 위치입니다. 왼쪽 중앙 미드필더. 근데 여기서 조엘링턴이 내려가요. 내려가서 파이브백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오도베르, 손흥민, 포로, 쿨루셉스키, 메디슨 모든 선수가 이 앞쪽에 있는데 수적인 우위를 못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반스, 기마랑이스, 롱스태프, 고든 이렇게 오, 사, 일의 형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뭐 후반전에는 사실은 이 오른쪽 라인에 이제 머피가 나오면서 조엘링턴이 내려오지 않고 뭐 켈리, 댄번, 크라프트, 리브라멘토 오른쪽에서 뛰었던 머피가 내려오면서 파이브백을 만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장면들을 보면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뉴캐슬이 토트넘의 공격 방식을 가로막는 그 전술을 오늘 또 똑같이 들고 나온 거거든요. 아, 이 장면 보시면 이제 뉴캐슬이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오는지 알 수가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리브라멘토, 크라프트, 댄번, 켈리입니다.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인 조엘링턴이 내려가서 갑자기 파이브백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부터 손흥민, 메디슨, 쿨루셉스키, 포로, 오도베르 다섯 명의 공격진이 올라가 있는데 뉴캐슬의 수비진도 다섯 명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토트넘이 자주 이제 기회를 만들 때는 상대가 포백을 쓸 때 우리는 공격 숫자가 다섯 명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미스를 만들어내면서 득점을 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것도 지난 시즌 초반에는 굉장히 잘 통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니까 모든 프리미어리그의 감독들이 아, 토트넘이 이렇게 하는 팀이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해온 거죠. 그리고 그 대처를 굉장히 잘했던 팀이 지난 시즌 뉴캐슬이었거든요. 이 장면도 똑같죠. 리브라멘토 그리고 크라프트, 댄번, 켈리 포백에 조엘링턴이 내려가서 파이브백이 돼요. 그러면 왼쪽부터 손흥민, 메디슨, 쿨루셉스키, 이번엔 사르, 포로, 오도베르 앞쪽에 심지어 여섯 명의 공격 숫자가 올라가 있는데 여기서 수적인 우위를 제대로 가져가기가 힘든 거죠. 그리고 토트넘이 이러한 전형을 만드는 건 요 하프 스페이스에 들어가는 선수들, 메디슨과 포로 두 명의 선수에게 일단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왼쪽에 손흥민이 수비를 끌고 나가면 메디슨에게 공간이 나면서 창의적인 패스, 오른쪽에서 오도베르가 수비를 끌고 나가면 가운데서 포로가 들어오면서 포로에게 공간이 만들어지는 이런 형태잖아요. 하프 스페이스를 쓰는 건데 이것도 뉴캐슬이 어느 정도 이걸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수비 방식을 쓰냐면 지금 보시면 메디슨과 포로가 들어가 있죠. 가운데로 하프 스페이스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로메로가 일단 볼을 잡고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이때 일단 조엘링톤이 내려가 있으니까 고든, 롱스태프, 기마랑이스, 댄번 네 명의 미드필더거든요. 근데 이 네 명의 미드필더의 위치를 보면요, 순간적으로 고든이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메디슨으로 가는 길목을 차단하고요. 댄번이 가운데로 들어가주면서 포로로 가는 패스 루트를 차단합니다. 그러니까 로메로 입장에서는 하프 스페이스로 볼을 넘겨줘야 되는데 이 두 코스가 모두 다 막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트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좌우 하프 스페이스에 패스를 공급하지 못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토트넘이 오늘 그냥 패배한 것만 문제가 아니라 지난 시즌에 뉴캐슬이 되게 독특한 방법이잖아요. 어, 후방 빌드업을 방해하기 위해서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토트넘의 센터백들을 마크하러 가운데로 들어오고, 오히려 최전방 공격수인 이삭이 한 칸 내려가서 비수마를 압박하고, 수비할 때는 정말 독특하게 미드필더인 조엘링톤이 왼쪽 풀백으로 내려가서 파이브백을 만든다. 이거는 사실은 일반적인 전술은 아니거든요. 그냥 이거는 뉴캐슬이 토트넘의 맞춤 전술을 들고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이 똑같은 전술을 지난 시즌에도 쓰고 이번 시즌에도 썼는데 두 번 다 통했다. 이게 일단 토트넘 입장에서는 매우 기분 나쁜 경기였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토트넘이 그렇다고 해서 이길 만한 찬스가 없었냐? 이길 만한 찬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그랬냐? 뉴캐슬이 일단 지금 현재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뉴캐슬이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 패배를 하진 않았지만 경기력이 별로였습니다. 일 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지금 뉴캐슬이 수비 라인이 약간은 좀 붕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보트만 십자인대 부상이죠. 라셀레스 십자인대 부상으로 아웃입니다. 두 명 다 십자인대 부상으로 아웃이고 파비안 셰어가 퇴장을 당해서 못 나오는 상태죠. 특히나 보트만과 파비안 셰어 이 두 명이 뉴캐슬의 수비 라인에서는 빌드업을 주도하는 선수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트리피어도 유로 결승까지 치르고 왔기 때문에 트리피어도 지금 시즌을 제대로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 명이 동시에 빠지니까 일 라운드부터 이제 오늘 경기까지 뉴캐슬이 실점하는 장면을 보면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뺏겨서 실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계속 불안한 장면이 거기서 나와요. 그리고 오늘 토트넘이 전반전은 아까 말씀드린 이 에디하우 감독이 명확한 이 전술적인 맞춤 전술을 들고 나와서 토트넘이 전반전은 분명히 뉴캐슬보다 분위기가 안 좋았거든요.
근데 후반전에는 뉴캐슬이 어쨌든 수비 라인에 좀 단점이 있다 보니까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토트넘이 앞으로 과감하게 올라와서 강하게 압박을 하니까 뉴캐슬이 미스가 많았어요. 이거는 이제 인터셉트나 태클 요 위치를 기록한 자료인데 전반전에 토트넘이 이제 후방 빌드업을 하다가 많이 뺏기다 보니까 태클을 한 위치가 밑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후반전에는 확실히 앞쪽에서 태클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전반전과 후반전이 완전히 다르죠. 전반전에는 아래쪽에서 볼을 경합했던 횟수가 많고 후반전에는 앞쪽에서 볼을 경합하는 횟수가 많았어요. 이 뜻은 후반전을 시작하자마자 토트넘이 전방에서 강하게 압박을 했다는 거죠. 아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거를 좀 주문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뉴캐슬이 치명적인 미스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후반전에 보면 이제 전방 압박을 할 때 역시나 이제 최전방에 있는 손흥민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했거든요. 이 장면도 보시면 뉴캐슬이 백패스를 하니까 손흥민부터 주변에 있는 선수가 압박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앞쪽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는 거예요. 오늘도 손흥민이 이런 장면을 많이 만들었어요. 이 장면 보면 댄번이 볼을 잡을 때 손흥민이 달려듭니다. 근데 댄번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이 자리가 보트만의 자리예요. 근데 댄번이 보트만보다 민첩하지 못하고 발밑이 조금 투박한 선수다 보니까 여기서 손흥민의 압박을 받기 때문에 급하게 볼을 처리하다가 오도베르한테 갑니다. 완전한 미스죠, 댄번이. 그리고 심지어 손흥민이 요 공간으로 뛰어요. 오도베르가 여기서 볼을 끊어냈고요. 근데 여기서 한 번에 손흥민에게 뭐 원터치를 주거나 이러면 결정적인 찬스가 나왔을 텐데 여기서 오도베르가 볼을 일단 소유합니다. 그리고 이때 댄번이 손흥민을 따라서 움직이고 크라프트가 오도베르를 따라서 움직여요. 근데 여기서 오도베르가 손흥민이 공간으로 뛰어나가면서 댄번을 약간 좀 쏠리게 만들어주니까 오도베르가 직접 이 공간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슈팅을 가져갑니다. 근데 이 슈팅이 오도베르가 결국에는 마무리를 짓지 못하고 댄번의 몸에 맞고 슈팅이 골대 근처로도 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 장면은 또 어떤 장면이냐? 여기서는 고든이 볼을 가지고 있다가 브레넌 존슨이 뺏었습니다. 뺏어서 이 공간을 완전히 존슨이 무너뜨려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 존슨이 쭉 끌고 나가고요. 완전한 찬스죠. 그리고 손흥민이 반대로 뛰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존슨이 끌고 들어가다가 손흥민이 반대편으로 뛰어들어가는데 여기서 약간 한 템포가 늦었어요. 일단 요 공간으로 크로스를 올려줬어야 되는데 일단 이 크로스가 약간은 늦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크로스를 올릴 때 브레넌 존슨을 향해서 한 명의 선수가 달려나오고 이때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을 기마랑이스가 따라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크로스가 올라오는 순간 손흥민에게 가는 볼을 끊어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브레넌 존슨이 잘했다고 하면 잘했, 잘했다고 할 수 있는 장면이긴 한데 약간의 템포만 빨랐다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장면이 좀 많이 나왔다는 거죠. 이 장면도 댄번이 중앙수비수잖아요. 중앙수비수인 댄번이 쿨루셉스키에게 볼을 뺏겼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찬스잖아요. 뉴캐슬의 뒷공간 완전히 열려있고 뉴캐슬의 수비가 한 명, 두 명, 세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베르너, 손흥민, 존슨, 쿨루셉스키. 오히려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쿨루셉스키가 볼을 끌고 올라가는데 분명히 존슨이 엄청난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굳이 좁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손흥민과 베르너에게 이 공간으로 패스를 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이 측면에 있었던 요 이제 수비수가 존슨을 안 따라가고 아무래도 손흥민이나 베르너가 뛰어들어가니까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좁은 공간을 굳이 쿨루셉스키가 찔러주려고 해요. 근데 여기서 패스도 안 좋았어요. 손흥민과 베르너는 뛰어가는데 존슨에게는 일단 패스가 안 왔고 쿨루셉스키가 꺾어 차다 보니까 달려 들어가는 손흥민과 베르너의 앞이 아니라 뒤로 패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찬스도 허무하게 뉴캐슬의 수비가 그냥 편안히 걷어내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정을 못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그 토트넘의 전형적인 문제가 뭐냐? 너무 빨리 달려요. 그러니까 이게 전반전에는 뉴캐슬이 분위기가 좋았고 후반전에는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그래도 토트넘이 계속 밀어붙였거든요. 전방 압박을 하면서. 그런데 한 칠십 분쯤 가다 보니까 갑자기 토트넘이 체력을 너무 몰아쓰다 보니까 갑자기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뉴캐슬이 득점할 때 보면요, 어, 너무 어이없이 먹히죠. 이 장면도 보면 토트넘의 수비 라인 보세요. 오히려 이 뉴캐슬의 공격수들보다 토트넘의 수비가 더 높아요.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고 앞쪽에서 토트넘의 선수들이 뉴캐슬의 선수들을 한 명 한 명씩 압박하고 있죠. 완전히 일 대일 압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일 대일 압박을 하려면 결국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볼을 빼앗아 내야죠. 근데 이 장면에서 어떤 장면이 나왔냐? 조엘링톤이 미드필더 라인으로 내려와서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조엘링톤을 막는 선수가 메디슨이었어요. 근데 메디슨이 오늘 경기 분명히 그래도 토트넘에서 공격적인 찬스를 가장 많이 만들어준 선수가 메디슨이었거든요. 근데 메디슨이 한 칠십 분 넘어가면서부터는 갑자기 체력이 좀 떨어졌어요. 체력이 쭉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조엘링톤을 일 대일로 압박을 했는데 여기서 압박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이 라인은 높은데 여기서 압박을 놓친 거예요. 놓치니까 조엘링톤이 돌아서자마자 달려나가는 머피, 이삭, 고든이 있습니다. 하프라인을 심지어 토트넘 밟고 있어요. 하프라인을. 그러니까 편안하게 조엘링톤은 압박을 풀어내는 순간 심지어 사실 물론 이 메디슨이 놓치긴 했지만 한 명의 선수가 압박을 놓친다고 해서 한 번에 뒷공간이 무너지면 이것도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한 명을 놓쳐도 뒤에 누군가가 커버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있거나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조엘링톤을 미드필더 라인에서 놓치는 순간 편안하게 앞을 보면서 패스를 찔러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조엘링톤을 압박을 안 하죠. 뒤에서 따라오는 메디슨만 존재를 하고요. 일 대일 압박이니까 그런 거고 여기서 뛰어나가는 머피에게 그대로 스루 패스. 그러니까 머피가 심지어 후반전에 들어왔으니까 매우 체력이 좋은 상태에서 뛰어나가는 머피의 스피드를 아무도 못 따라가고요. 그리고 반대편에서 이삭이 뛰어들어가는데 이삭의 스피드도 아무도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너무 편안하게 머피, 이삭 득점. 체력의 조절을 못해서 어, 경기를 구십 분으로 봤을 때 구십 분 내내 똑같은 템포로 압박하기는 어떤 팀이든 힘들잖아요. 그러면 요 조절을 하는 것도 좋은 팀의 조건 중에 하나일 텐데 이 조절을 못하다 보니까 후반전 시작하면서 압박을 해서 볼을 빼앗아내는 건 좋은데 결정을 못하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본인들의 체력이 떨어져서 뒷공간이 무너진다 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준 장면이죠. 물론 이 장면에서 반더벤이 있었다면 반더벤이 머피를 따라가서 볼을 빼앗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반더벤 한 명이 빠졌다고 해서 아무도 못 따라가는 뒷공간을 만들고 축구를 한다는 게 이것도 좀 이상한 지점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경기의 이 토트넘의 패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토트넘의 문제점, 그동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계속 이제 지적받았던 문제점이 또다시 반복이 됐던 경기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뭐 똑같은 전술을 쓰는 것도 있지만 경기 템포 조절을 잘 못한다는 게 좀 문제죠. 너무 압박을 일 분부터 구십 분까지 똑같이 하다가 보면 체력이 떨어져서 전방 압박이 안 돼서 뒷공간이 무너진다. 이게 뭐 반복되는 패턴이니까요. 어, 체력 고갈에 대한 그 조절, 어, 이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어, 체력을 관리할 수 있는 백진삼과 함께라면 또 이 체력을 조금 더 구십 분까지 유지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단 백진삼과 함께합니다. 백진삼은 어떤 분들에게 필요하냐? 체력이 떨어진 토트넘, 체력이 부족하신 분들, 기운이 없으신 분들, 입맛이 없으신 분들, 잠을 자도 피곤하신 분들, 기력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아주 효과가 큰 제품이에요. 산삼 건강식품 분야 일 위 제품입니다. 네이버라던가 뭐 쿠팡이라던가 쇼핑 플랫폼에서 산삼 건강식품 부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이고요. 백 년 된 산삼의 디엔에이를 복제하는 특허를 받아서 백 년 된 산삼의 좋은 성분들을 모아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열일곱 가지 원료까지 더해 탄생한 제품입니다. 뭐 홍삼, 인삼, 산삼 뭐 그런 한 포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 제품들 중에서 가장 그 산삼이 가지고 있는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 백진삼이다. 추석맞이 이벤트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십오만 팔천 원짜리의 제품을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십삼만 구천팔백 원짜리 요 한 박스가 요 한 포가 들어있는데요. 아주 점성이 높은, 어, 물이 많이 안 들어간 좋은 요소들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삼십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지인들이나 선물하실 분들에게도 지금 이 할인 찬스를 이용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야만 새벽의 축구 전문가 단독 할인 링크를 들어가셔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고정 링크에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